아, 유기견이에요? 어, 일로 오네? 예? 아, 쟤 갠가 봐요. 저쪽에 사나운 개. 저쪽 길 건너 사나운 늙은 개 한 마리 있거든.
도로 한가운데에 황구가 한 마리 있었어요. 멀리서는 못 알아봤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변화의 어미개 누렁이였어요.
너 임신한 누렁이 맞지? 쟤요?
갑자기 포크레인 한 대가 옆에 멈춰섰다.
저 아줌마도 항상 따라다녀요.
쟤! 쟤 여기 그 옆쪽 골목에 사는 애잖아요.
고집 보이 옆, 옆집이거든, 저기 건너.
맞아요. 저 아줌마, 주인 아줌마 저 밑에 있었구나.
저 아줌마 네, 저 아줌마를 어딜 가든지 쫓아다녀요.
아, 그래요? 그래요. 안 그래도 저기, 저기 그 뭐냐, 그 라인으로 따라다니더라고요. 택배기사니까 이제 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개를 좋아해갖고.
걔가 진짜
동네에서 공사하는 포크레인 기사 아저씨도 누렁이 행동이 신기한가 봐요.
근데 쟤, 할머니, 쟤 사나워요. 사나워요, 사나워. 사람 물 수 있어. 야, 맛있게 먹어.
다가가니까 쳐다보면서 많이 긴장했어요.
갈게. 누렁아, 맛있게 먹어라. 그래, 먹고 엄마 따라 해라. 삼촌 갈게. 맛있게 먹어. 도로 가운데 있으면 위험하니까 그 옆쪽에 있어. 도로 가운데 있지 말고. 도로 가운데 있길래, 할머니.
깨뜨려.
도로 가운데 있지 말라고.
너는 신났다.
할머니 조심하세요. 그게 사나워요. 가, 가, 맛있게 먹어. 갈게. 안녕. 너 차도로 막 다니면 어떻게 밤에 위험하게. 나, 너가 어제 내 차 바로 앞에 확 지나간 거 아니야? 밤에? 깜짝 놀랐다. 밤에 껌껌해가지고. 그 차도로 돌아가면 안 돼. 이쪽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, 그런 데서 먹어. 그 옆에서. 예, 이쪽으로 차도로 오지 마. 차 다니는 대로. 누렁아, 너, 네 저기 딸은 내가 잘 챙겨주고 있다. 너 딸은 내가 잘 챙겨줄 테니까 너 여기 뭐야, 다른 동네 여우구나. 너 여우투다, 여우투. 누렁이 여우투네. 맛있게 먹어. 얘가 영리해가지고 그렇게 할머니를 잘 따라다니는데. 거기 딱, 거기서 딱 먹어, 구석에서. 어. 이제 차도로 다니지 마라. 알았지?
간식을 주자 맛있게 먹는 누렁이에요.
얘가 여기 온 거는 여, 할머니도 온 거 아니에요? 할머니만 따라다닌다면서요? 얘가 할머니만 따라다닌다면서요, 여집. 어디 농사, 여기 옆에 농사 짓고 계신가 보네, 아줌마. 어. 얘가 아줌마만 따라다닌다 그러더라고요.
예.
어. 누렁아, 맛있게 먹어. 또 보자.